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저를 포함해서 자동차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의 드림 카죠. 워너비 차량인 페라리에 대한 시승기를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페라리 중에서도 최초라는 수식어가 많이 붙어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이구육 GTS 모델인데요. 이구육 GTS 같은 경우에는 페라리 최초의 브이식스 육 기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슈퍼카 모델입니다. 그래서 그 모델 중에서도요, 이구육 같은 경우에는 이구육 지티비가 있고 GTS 모델이 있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그 중에서 GTS 모델입니다.
삼 점 구 킬로미터 앞 아이비씨 삼 지하.
이제 GTB 모델과 GTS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이 top이 열리느냐 안 열리느냐, 쿠페냐 스파이더냐의 차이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top이 열리는 GTS 모델이에요. 이 차는 top이 열리는 오픈카이면서요, 순수 전기로만도 갈 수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슈퍼카입니다. 그래서 페라리 이구육 gtb, GTS 같은 경우에 완충했을 때 순수 전기로만 이십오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스펙을 가지고 있고요. 시스템 복합 출력은 무려 팔백삼십 마력을 합산해서 출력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무 소리도 나지 않죠. 이 페라리의 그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엔진 사운드, 배기 사운드가 전혀 나지 않는 순수 전기로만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촬영하면서요, 굉장한 메리트를 많이 느꼈습니다. 왜 그러냐면 보통 슈퍼카 같은 걸 촬영할 때 시동이 걸려있게 되면 웅웅웅 거리거나 시동 걸었을 때 웅 켜지면서 주변 사람들을 좀 놀래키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주변 분들께서 뭐 원치 않던 원하던 이 차를 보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동을 걸 때부터 아주 고요하게 시동이 걸립니다. 이 차에 시동을 걸었을 때 엔진이 바로 깨어나진 않아요. 전기 모터로 시동을 걸기 때문에 굉장히 사일런스하게, 굉장히 조용하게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뭐 놀라게끔 피해를 주는 경우도 없었고요. 그리고 시동을 켜놓더라도 전기 모터로만 이 시동을 켜놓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촬영을 하면서도 전혀 주변 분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주지 않고 슈퍼카를 탈 수 있다라는 것도 이 이구육 지티에스가 가진 매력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보통 슈퍼카라고 하면, 아, 물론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와, 소리 좋다, 소리 멋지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에게는 이 사운드가 충분히 소음으로 여겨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소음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고 배려심이 있는 그런 슈퍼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이 차의 가장 큰 매력인 이 top이 열리는 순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정차에 있는데 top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top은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 미만에서 주행을 하면서도 개방이 가능하고요. 십사 초면 열고 닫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구육 같은 경우에는 hardtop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로마 스파이더는 soft top으로 되어 있지만 이구육 지티에스는 hardtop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체감 있게 바디 컬러와 똑같이 되어 있다라는 게 이구육 지티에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금 top을 열고 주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top을 열고 전기 모드로 주행을 하게 되면요, 오픈카의 open airing의 매력을 완전히 만끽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qualifying 모드를 켜서 엔진을 켜게 되면요, 이 차의 성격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볼게요. 그래서 이구육 지티에스는요, 여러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순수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한 모드가 있고, 하이브리드 모드가 있고, 퍼포먼스 모드, qualifying 모드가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이 차에 팔백삼십 마력을 모두 낼 수 있는 qualifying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는 엔진이 적극적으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한번 엔진을 제대로 깨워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paddle shift만으로도 이 페라리 이구육 지티에스의 온전한 엔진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페라리의 배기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마치 오케스트라 연주를 듣는 것과 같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paddle shift를 사용해서 주행을 해보게 되면 이 알피엠 range마다 소리가 다 다르게 와닿습니다. 현재는 지금 칠 단이 들어가 있어요. 이 차는 팔 단 dual clutch transmission이 적용되어 있는데 지금 속도가 칠십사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칠 단이 들어가 있고 현재 알피엠은 한 천오백 알피엠 정도로 유지를 하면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주행을 하고 있고, 이렇게 주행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랬을 때는 downshift를 통해서 알피엠을 조금씩 올려보면 엔진 사운드는 알피엠 range에 따라서 각각 다른 소리를 내게 됩니다. 현재는 이천 알피엠을 조금 밑도는 알피엠이고요. 이천 알피엠을 넘겼고, 네, 삼천 알피엠, 사천 알피엠, 각 알피엠마다 완전히 다른 목소리를 들려주고 있어요. 현재는 오천 알피엠입니다. 오천 알피엠에서 들려주는 이 브이식스 페라리의 음색은 오, 너무나도 매력적입니다. 페라리 이구육 지티에스나 지티비를 말할 때 little 브이트웰브 엔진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뭐 브이트웰브만큼의 사운드는 아니겠지만 저도 팔 기통 페라리를 타봤을 때 팔 기통 페라리의 사운드 못지않다, 혹은 팔 기통 페라리보다도 더 좀 음역대가 넓은 그런 소리를 낸다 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난하게 주행할 때는 아주 낮은 음색을 들려줘요. 약간 십이 기통의 그런 high pitch 그런 음역대는 알피엠을 한 오천까지 올렸을 때 그런 high pitch 사운드가 느껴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오 단, 사 단, 어, 사 단부터 네, 알피엠을 사천 넘기면서부터는 오, 이게 육 기통이 맞나 싶은 그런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후후. <laughs> 지금 속도는 팔십 킬로미터도 안 냈어요. 지금 칠십 킬로미터대입니다. 칠십 킬로미터의 속도인데도 이런 사운드를 들려준다는 게 정말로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페라리 하면 정말 엔진으로 인정받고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그런데 이 브이식스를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는 많은 분들께서 아쉬워하셨을 수도 있고, 아, 정녕 페라리가 맞나라고 좀 약간 반발심을 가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타보니까 아, 이걸 육 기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라고 말을 안 하고 뭐 블라인드 테스트처럼 주행을 한다면 아, 이걸 알아차릴 수 있는 일반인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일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슈퍼카가 이런 PHEV 방식을 쓰는 이유에는 뭐 연비를 높이거나 뭐 친환경성 이런 것도 뭐 없진 않지만 그런 부분보다는 확실히 퍼포먼스를 높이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터보렉을 없애주는 게 가장 큰 역할이고요. 초반부터 이제 토크가 밀어주기 때문에 엑셀을 밟자마자 이렇게 즉각적인 response를 구현해낼 수 있다는 게 슈퍼카 브랜드들이 PHEV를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페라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플래그십을 맡고 있는 에스에프 나인티, 제가 지난번 시승기로 에스에프 나인티 스파이더 시승기를 전달드렸었는데 그 차량도 페라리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그 차량은 브이에잇 팔 기통의 트리플 모터, 모터가 세 개가 들어가 있는 페라리의 플래그십 PHEV 모델이고요. 이 차는 브이식스 기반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paddle shift도 적극적으로 사용하면서 운전을 해보니까 브이식스 페라리가 실망스럽진 않을까라고 제가 예상했던 제 자신을 좀 네, 문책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혼내야 될 것 같아요. 그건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제가 왜 페라리를 걱정했을까요? <laughs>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문제였습니다. 특히나 이 이구육 지티에스에서 인상적인 부분은 이 스티어링 휠의 반응성입니다. 마치 제 어깨와 팔꿈치, 손목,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과 바퀴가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다, 하나의 라인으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어깨를 살짝 들어서 움직일 때마다 바로바로 반응을 합니다. 그 어떤 차량들보다도 이 핸들의 민첩성은 정말 뛰어난 것 같아요. 제가 왼쪽 어깨를 살짝 들면 핸들이 바로 반응하면서 이 바퀴가 바로 이렇게 네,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 민첩성 부분에서는 정말 최고점을 줘도 모자르지 않을 정도의 민첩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오른쪽 어깨 한번 보세요. 오른쪽 어깨가 살짝 올라가면 바로 스티어링 휠이 네, 그 방향으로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운전의 재미 측면에서도 만족을 주고 있고, 특히나 이 휠베이스가 페라리 모델 중에서는 상당히 짧은 편이거든요. 에프팔 트리뷰토보다도 오십 밀리미터의 휠베이스를 더 줄였다고 합니다. 그에 따라서 뭐 agility, 이 민첩성 부분을 훨씬 더 개선했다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은 뭐 코너를 돌 때나 winding을 할 때 확실하게 운전자에게 피드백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는 엔진이 앞쪽이 아니라 제 등 뒤에 있습니다. mid rear 방식이기 때문에 지금 제 등 뒤에서 엔진이 계속해서 일을 하면서 사운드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 차량의 또 사운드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달렸을 때 엔진 소리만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람을 훅 빨아들이는 그런 소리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정말 복합적인 사운드가 나게 돼요. 그래서 지금 이구육 지티에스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물론 제 머리가 지금 이렇게 휘날리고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지금 요 안쪽으로는 바람이 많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머리 위로 스쳐 지나가는 바람들이 있긴 하지만 이 안쪽에서는 생각보다 바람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도 딱 좋고요. open airing을 하기에 아주 최적화된 컨디션입니다. 그래서 이 차는 어마어마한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막 그렇게 달리는 것도 재밌지만 그냥 이렇게 뚜껑을 열고 이렇게 드라이브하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고 정말 기분이 좋아지네요. 그래서 이구육 지티비와 지티에스의 차이는 top이 열리고 안 열리고 쿠페와 스파이더의 차이가 있지만 당연히 무게 부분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구육 지티비의 경우 건조 중량이 천사백칠십 킬로그램인데요. 이구육 지티에스의 건조 중량의 경우는 천오백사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칠십 킬로그램 정도, 성인 남자 제가 딱 칠십 킬로그램 정도거든요. 제 한 명이 더 타고 있느냐 안 타고 있느냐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top을 열었을 때 이점은요, 요 뒤에 있는 엔진과 배기 사운드를 너무나도 가깝게 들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이 쿠페와 스파이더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운전자를 오감으로 만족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 top을 열었을 때는 좀 더 차와 밀접하게 교감을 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이탈리아에 가서 로마 스파이더를 시승하고 왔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스파이더와 이구육 GTS 같은 경우에는 같은 top을 여는 방식이긴 하지만 soft top과 hard top의 방식의 차이가 있고, 엔진 같은 경우에도 에프알 방식과 엠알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뚜껑이 열린다는 것 외에는 모두 다 다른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 스파이더와 이구육 지티에스를 비교해 본다면 확실히 로마 스파이더는 좀 더 편하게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지금 이구육 GTS 같은 경우에는 로마만큼 편하다라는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슈퍼스포츠카 치고는 승차감이 많이 부드러운 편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놀라웠고, 이 승차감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마르티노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 bumpy road라는 네, 그런 기능이 켜지게 됩니다. 그랬을 때는 승차감을 좀 더 소프트하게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편안한 페라리를 만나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로마 스파이더가 좀 더 젠틀한 오픈카의 느낌이라면 이구육 GTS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악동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확실히 퍼포먼스에 집중하신다면 로마 스파이더도 좋지만 이구육 지티에스가 주는 만족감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싶어요. 네, 지금 목적지까지 좀 더 가야 돼서 이제 top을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op을 닫을 때는 이 버튼으로 바로 top을 닫을 수 있어요. 이제는 top을 닫고 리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top을 닫고 조용한 상태에서 다시 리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qualify 모드로 계속 주행을 하고 있었는데 하이브리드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바꾸자마자 이제 모터를 통해서 전기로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로만도 백삼십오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고속도로에서 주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페라리 이구육 GTS 같은 경우에는 주행을 하면서 충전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저도 많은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타봤지만 이렇게 주행하면서 충전이 빨리 되는 차는 거의 처음 봐요. 지금 qualify 모드에서 특히나 빨리 되는데 제가 처음 출발할 때 아까 십이 킬로미터에서 출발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리뷰를 찍으면서 이십사 킬로미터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두 배의 충전량이 올라간 건데 충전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라는 게 정말 인상적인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플러그를 꽂지 않아도 충전하시는 데는 전혀 스트레스가 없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주행을 하다 보면 곧바로 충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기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지만 내가 여기서 엑셀에 좀만 힘을 가하게 되면 바로 육 기통 엔진이 깨어나서 이렇게 힘을 보태주게 됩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가장 스마트하게 페라리가 이 주행 모드를 설정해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 중에서 그래도 역시나 qualify 모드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나 고속 주행할 때는 하이브리드 모드의 효율도 좋지만 이 브이식스 엔진이 주는 토크와 이 사운드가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top을 닫았을 때 역시나 네, 아주 이상적으로 엔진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보다는 확실히 좀 하나 걸러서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사운드긴 하지만 그럼에도 전혀 아쉬움은 없는 사운드예요. 그리고 페라리 같은 경우에는요, 이구육 지티에스를 포함해서 다른 모델들도 모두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인데 이 steering wheel, 핸들 안에 모든 기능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방향시등도 그렇고요. 여기서 와이퍼, 헤드라이트 관련된 기능들도 모두 다 steering wheel에서 조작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steering wheel이 집약적이에요. 그래서 핸들에서 손을 안 떼고 마네티노의 드라이브 모드라든지 하이브리드 모드, e-drive 모드, 다양한 기능들을 모두 다 steering wheel에서 사용할 수 있고, 볼륨 조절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에 나와 있진 않지만 핸들 뒤편에도 따로 버튼을 통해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길다란 paddle shift 역시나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슈퍼스포츠카 페라리지만 adaptive cruise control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한번 지금 차가 막히는 구간에 왔으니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속도를 사십 정도로 맞춰 놓고요. 차간거리는 일 단계로 맞췄습니다. 네, steering wheel 조향까지는 안 되고요. 앞차와 차간거리만 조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이구육 지티에스가 앞차를 따라서 주행을 하고 있어요. 핸들만 제가 잡고 있는 부분이고, 네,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adaptive cruise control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막히는 구간에선 뭐 이 차량의 팔백삼십 마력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런 페라리가 제공하는 최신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해서 슈퍼카이지만 좀 더 편하게 주행도 가능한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차가 좀 막히니까요. 제가 뭐 속도를 낼 수는 없고 이구육 지티에스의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구육 지티에스의 전작은 에프팔 트리뷰토라는 모델이고요. 그 전에는 사팔팔 모델이 있었고 그 앞전에는 사오팔 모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오팔까지가 자연흡기였고요. 사팔팔부터 터보 엔진으로 변경이 되었는데, 그래서 사오팔, 사팔팔, 에프팔 트리뷰토까지는 전면부 디자인이 거의 유사했습니다. 그런데 에프팔 트리뷰토에서 이구육 gtb, 이구육 지티에스로 넘어오면서 좀 전면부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그렇고 좀 확연하게 달라졌다, 정말로 모델 체인지가 크게 되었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이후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최초라는 수식어가 붙은 차량답게 에프팔 트리뷰토와는 완전히 좀 구분을 짓고 싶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좀 디자인적으로 차별화를 많이 두지 않았나, 특히나 헤드라이트 디자인에서 차이가 좀 큰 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구육 gtb 지티에스의 전면부 디자인의 호불호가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사실 페라리 디자인에 호불호가 생기기는 쉽지 않은데 이구육 gts, 이구육 지티비의 전면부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좀 더 선이 강했으면 좋겠다, 좀 더 날카로웠으면 좋겠다, 공격적이었으면 좋겠다, 터프한 느낌을 원한다, 이런 분들, 혹은 좀 더 하이테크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구육 GTS, 지티비의 전면부를 봤을 때 조금 약간 유순한 느낌? 어떻게 보면 클래식한 느낌도 좀 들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구육 지티에스를 봤을 때 그 이오공 엘엠이라는 옛날 페라리 모델이 있습니다. 그 모델과 상당히 많이 흡사해요. 디자인적으로나 전체적인 디자인 실루엣이 상당히 유사한 느낌을 갖게 됐는데, 뭐 전면부도 그렇고 측면부 이 라인도 그렇고 후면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구육 GTS, GTB 모델이 좀 클래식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차량이지만 약간 너무 그렇게 선을 강조하기보다는 페라리의 디자인이 원래 그렇지만 조금 이렇게 곡선, 유선형을 통해서 이런 볼륨감을 만들어내고 전체적인 이 실루엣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최근에 나왔는데 좀 임팩트가 좀 적은 게 아닌가, 전면부를 봤을 때는 그런 생각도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강렬한 느낌이 좀 사라졌다라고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좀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평이 좋더라고요. 근데 또 후면부로 넘어갔을 때는 후면부가 주는 느낌은 전면부와는 또 완전히 상반이 됩니다. 후면부에 대한 만족도는 모두들 다 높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후면부는 정말 선이 또렷하고 굉장히 강렬한 임팩트를 갖고 있고, 아무래도 엔진이 뒤에 있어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후면 디자인에 대한 만족도가 전면부보다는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전면부에서 특이한 부분은 전면부 정중앙에 전방 카메라가 있는데 전방 카메라 바로 뒤에 보면 이 조그맣게 카본으로 된 프론트 립 같은 게 있습니다. 보통 프론트 립은 이 차량 가장 앞쪽에 이렇게 전면 splitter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구육 GTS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론트 립이 이 범퍼 안쪽에 있습니다. 그 에프원 race car 보게 되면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부분을 그대로 이 양산형 이구육 지티에스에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특히나 rear view에서는 이 rear 스포일러, mobile rear wing이 있는데 그 rear wing의 작동 방식이라든지 디자인이 되게 독특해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이 rear wing, 특히나 active rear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평상시에 숨겨져 있다가 덮여져 있다가 이렇게 그냥 올라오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이구육 GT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숨겨져 있다가 그대로 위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수직 구조로 되어 있어요. 요게 굉장히 특이한데, 요게 이제 속도에 따라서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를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downforce를 만들어줘서 차가 이렇게 붕 뜨는 양력이라든지 와류라든지 이런 걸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눈에 보이진 않지만 기술적으로 상당히 많은 부분에 신경을 썼고, 그리고 이 이구육 gtb, 이구육 지티에스가 더욱더 어, 최신 페라리에서 중요한 이유는 이 지티쓰리라는 레이스가 있습니다. 그 지티쓰리 레이스가 원래 사팔팔 지티쓰리 레이스였는데 모델 체인지가 되면서 이구육 지티쓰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 엔진 베이스로, 요 차량 베이스로 지티쓰리 레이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페라리에서 가장 중요한, 뭐 페라리에서 모든 라인업들이 중요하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차량 중 하나가 아닌가. 그리고 요 브이식스 백이십 도 각도를 가진 요 엔진의 역할도 페라리에서 점차적으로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에프원 race car에 적용되는 엔진도 브이식스이기 때문에 뭐 육기통이라고 해서 굳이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육기통이지만 무려 팔백삼십 마력을 내기 때문에 엔진 출력만으로도 육백육십삼 마력을 냅니다. 전기 모터만으로는 백육십칠 마력, 웬만한 뭐 준중형차 정도의 출력을 전기 모터만으로 내기 때문에 뭐 그냥 이 드라이브 모드로 주행을 하시더라도 일상 영역에서 백삼십오 킬로미터까지 또 속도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부족하게 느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는 요 계기판 디스플레이, 요 커다란 디스플레이와 passenger 디스플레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에어컨 온도랑 세기 조절하는 디스플레이 하나, 둘, 세 개 외에는 따로 디스플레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 따로 가운데 뭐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는 없고, 요 제가 운전자 기준의 이 커다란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모든 걸 이제 조작을 하셔야 됩니다. 애플 카플레이 연결해도 요 계기판에 나오게 되고, 이 운전석에 관련된 통풍 시트라든지 뭐 시트와 관련된 부분들은 다 요 계기판을 통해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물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passenger 디스플레이까지 있기 때문에 조수석에서 통풍 시트나 뭐 오디오나 뭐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것과 관련된 기능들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구육 GTS 역시나 상당히 낮은 차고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 lift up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뭐 높은 방지턱이라든지 그런 걸 만났을 때 이 버튼 눌러서 바로 서스펜션을 높여주시면 뭐 차가 낮긴 하지만 뭐 이 차는 특히나 요 앞에 front lip이 다 카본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차는 또 놀라운 게 이 휠도 완전 full 카본입니다. 이 full 카본 휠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이 카본 옵션이 이 사이드 스커트도 그렇고 rear diffuser, rear 범퍼, front lip 이런 부분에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인테리어 부분에서도 카본을 상당히 많이 사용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이 door sill 부분도 네, 카본 door sill이 적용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eDrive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 카메라, 이 action cam의 이 계기판 모습이 잡힐 것 같은데, 지금 boost 그리고 charge를 계속해서 번갈아서 지금 이 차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이십오 킬로미터예요. 전기 주행 가는 거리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엑셀레이터를 밟게 되면 이렇게 boost가 올라가게 되고 몇 프로 썼는지 이렇게 시각적으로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지 쪽에 게이지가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시각적으로 잘 구현해놨고, 그래픽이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운전자가 보기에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따로 없다 보니까 이 운전자 계기판에서 보여주는 정보의 양이 상당히 많긴 해요. 그리고 지금 이구육 지티비나 지티에스에 적용되어 있는 이 브이식스 엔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티쓰리 클래스에 들어가는 엔진이기도 하고, 또 이십사 시간 내구레이스에 들어가는, 최근에 뭐 르망에서도 페라리가 우승을 했었죠. 르망 레이스나 제가 또 다음 달에 벨기에에서 열리는 이십사 시 내구레이스를 직접 보러 갑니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레이스카에도 이 엔진 기반으로 출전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페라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엔진이 이 브이식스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엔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페라리에서 앞으로 뭐 레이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기획을 해서 출전을 하고 실제로 퍼포먼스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뭐 이구육 지티비라든지 지티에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꼭 한번 이 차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 차를 타보기 전에는 좀 약간 우려하거나 걱정했던 거, 약간 궁금했던 부분이겠죠. 걱정했다라기보단 궁금했던 부분이 브이식스 엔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육 기통 사운드에 대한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계속해서 이 사운드를 들려드렸지만, 네, 이건 의심할 여지가 없는 <laughs> 페라리만의 고유의 사운드입니다. 네, 이런 사운드는 뭐 육 기통이라고 해서 어, 실망감을 안겨주거나 이 사운드를 듣고 실망하실 분은 뭐 십이 기통을 기존에 타셨던 분들이 아니라면 거의 안 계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이 차를 타기 전에 뭐 리뷰를 통해서나 먼저 이 차를 타보셨던 분들에게 얘기를 들었을 때 이 차 사운드가 정말 좋다, 팔 기통을 뛰어넘는다, 십이 기통 느낌도 좀 난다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 과연 진짜 그럴까? 라는 의문이 제일 컸는데, 아, 타보니까 아, 역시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서 그런 얘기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라고 공감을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편으로는요, 제가 이구육 지티에스의 익스테리어랑 인테리어 그리고 실내 공간에 대한 리뷰, 뭐 two seat밖에 안 돼서 <laughs> 공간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운전석 기반으로 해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이구육 지티에스에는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페라리에 대한 다양한 정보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구육 지티에스에 대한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소식 꾸준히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